성경에서 말하는 바알세불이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봤죠. 바알세불. 바알세붑이라기도 하고 바알세불이라기도 합니다. 그게 무슨 귀신이냐? 무슨 귀신이길래 도대체 예수님이 더러운 귀신아 더러운 귀신하고 쫓아냈느냐? 그겁니다. 그 더러운 귀신이 나한테 돌아버리면 어떻게 돼요? 내가 힘들어지죠. 그러니까 그 더러운 귀신 쫓아내는데 바알세불이 뭐냐면 에, 당시 애굽, 애굽, 그 애굽이 완전 왕성할 당시에 애굽의 하나의 신이었어요. 파리의 신입니다. 파리. 우리는 누구를 신으로 섬겨요? 예수. 예수를 신으로 섬기는데 파리를 주로 섬기는 신이 있었어요. 그게 바알세불입니다. 바알세붑이라고 하기도 하고. 그런데 그래서 그 파리니까 어디서 살아요? 옛날에 통신관, 변소, 화장실, 푸세식, 뭐, 뭐 그런 곳에 살잖아요. 그러니까 이 더러운 것, 사체 썩은 것만 먹고 사는 그 주인이기 때문에 이것을